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선이의 오늘의 주식 똑! 오늘은요, 코스피가 또 폭등, 또 사상 최고치! 네, 이쯤 되면 코스피는 그냥 주식계의 전지현이에요. 보면 볼수록 올라가요. 자, 오늘 방송 들으시면요, 두 가지 이득 확실히 얻습니다. 첫째, 왜 이렇게 연일 오르는지, 즉 진짜 원인을 쏙쏙들이 아실 수 있고요. 둘째, 내일 여러분의 투자 대책까지, 즉 어디서 쉬고 어디서 들어가야 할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어폰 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의 계좌 체온을 2도 올릴 수 있는 방송이에요. 자, 오늘 코스피 3748.37로 마감됐습니다. 또 사상 최고치예요. 와! 하루 만에 91포인트 상승 플러스 2.49%. 그야말로 불타는 목요일, 아니죠? 불타는 코스피데이. 그럼 왜 이렇게 폭등했냐? 오늘의 1등 공신은 바로 한미 무역 협상 훈풍. 미국이 자동차 관세를 인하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대차, 기아, 삼성전자, SK하이닉스까지 이게 나라냐 하며 전광판을 달렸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오늘은 손잡고 코리아 러브 모드였죠. 한경 통계 보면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 개인은 네, 우리 늘 그렇듯 차익 실현 중이었습니다. 난 팔았는데 왜 올라요? 그 질문 오늘도 한강 근처에서 많이 들렸습니다. 그럼 내일은 어떨까요? 오늘처럼 계속 달릴까요? 아니면 잠깐 숨고르게 할까요? 먼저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조정 가능성. 왜냐면 너무 빨리 올라서 RSI, 즉 과열 지표가 지금 뜨겁다 못해 타는 중입니다. 그렇다고 겁낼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외국인 자금은 아직도 들어오고 있고 한미 협상이 완전히 결론난 것도 아니라 기대감 장세는 아직 유효하거든요. 그래서 내일의 전략 이렇게 정리합니다. 1번, 단기 트레이더 여러분, 오늘 고점 추격 매수는 금지. No no no. 3% 정도 눌릴 때 분할 매수. 그게 내일의 황금 타이밍입니다. 2번, 중장기 투자자분들, 이번 랠리 조급해하지 마세요. 이럴 땐 현금 20%는 꼭 남겨두세요. 내일 만약 장 초반 눌림이 오면 그게 보너스 타임입니다. 3번, 섹터 포인트. 자동차, 반도체, 그리고 친환경 관련주들. 오늘 올라타면 내일도 움직임이 있습니다. 단, 모두가 탄 배는 무겁다 하는 말도 있죠. 너무 과열된 종목은 살짝 피하고 덜 오른 형제주를 사다 보세요. 예를 들면 현대차 오른 날 현대모비스나 만도 같은 동생 라인을 보는 거예요. 칭크.
자, 오늘 정리하죠. 코스피 폭등의 이유는 세 가지. 1. 정책 훈풍. 2. 외국인 쌍매수. 3. 그리고 FOMO 심리 폭발. 나만 빼고 다 돈 벌어. 그 심리죠. 하지만 내일은 냉정하게. 수익은 챙기고 기회는 남기고. 이 한 문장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주식도 인생처럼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여러분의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게 진짜 투자 고수의 길입니다. 저는 초선이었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자산에 웃음을 심는 주식 요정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내일은 더 빨리 부자 되실지도 몰라요. 그럼 우리 내일도 웃는 주식으로 만나요. 안녕!